반지의 제왕이 출판된 후 톨킨 교수는 수많은 팬 레터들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는 가운데 땅의 역사에 대해서 자세히 물어보는 사람들도 있었는데요. 예를 들어 에이씨 너는 호빗들의 생일 풍습에 대해서 질문을 하였습니다. 소설 반지원정대의 빌보의 생일잔치에서 호빗들은 자신의 생일잔치에서 손님들에게 선물을 주었다라고 서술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스미골은 디골에게 오늘은 자신의 생일이니 절대반지를 선물로 달라고 말합니다. 너는 이 대목이 스미골이 호빗이 아닌 것인지, 아니면 세월이 지나면서 풍습이 바뀐 것인지, 아니면 그냥 단순한 설정 오류인지를 질문하였습니다. 톨킨 교수는 그에 대한 답장을 준비했었는데요. 오늘은 이 편지를 통해 호빗들의 생일 잔치 풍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빗들의 사회에서 생일은 중요한 이벤트였고, 그런 만큼 상당히 자세하고 엄격한 에티켓과 풍습이 갖추어져 있었습니다. 생일을 맞은 호빗은 리바디안이라고 불렸고, 리바디안은 생일날에 손님들과 선물을 주고받았습니다. 호빗이 생일날에 선물을 받는 것은 오래된 풍습이었고, 가족의 구성원으로서 인정받는다는 증표였기에 굉장히 중요하였습니다. 리바디안에게 선물을 주는 호빗은 부모가 아니라 가문의 수장이었습니다. 부모들은 아기를 입양했을 때에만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 외에는 혈통이 가까운 친척들과 근방 십이 마일 근처에 사는 이웃들만 리바디안에게 선물을 준비하였습니다. 물론 정말 친한 친구들도 선물을 줄 수 있었지만 굳이 그러지 않아도 상관이 없었습니다. 선물은 정성과 고마움의 증표였기 때문에 비싸거나 좋은 물건일 필요는 없었습니다. 꽃다발을 받아도 기뻐했고, 만약 값비싼 선물을 받게 되면 오히려 선물을 받은 리바디안이 고마움에 어쩔 줄을 몰라 하였습니다. 다만 리바디안에게 선물을 줄 때 반드시 지켜야만 하는 규칙이 있었습니다. 바로 생일잔치 전날에 직접 선물을 전달해 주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리바디안의 집에서 비공개적으로 전달했습니다. 선물을 주거나 받을 때 다른 사람들의 선물들과 비교가 되면 괜히 민망해지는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였는데요. 체면이 중요한 호빗들다운 풍습이었습니다.
반면 생일날에는 리바리안이 초대한 손님들에게 선물을 주었습니다. 어린 호빗들은 물론 선물을 주지 않아도 되었지만 대신 자신이 직접 가꾼 꽃이나 과일 아니면 직접 만든 물건을 부모님께 선물로 주었습니다. 어른 호빗들은 자신들의 신분과 나이에 따라서 선물을 주는 대상이 달랐습니다. 예를 들어 보통 호빗들은 손님들과 특별히 고마운 친구들에게만 선물을 주면 되었습니다. 하지만 가문의 수장들은 뿐만 아니라 친척들과 하인들, 그리고 근처 이웃들에게까지 모두 선물을 주는 것이 예의였습니다. 물론 리바리안이 받는 선물과 마찬가지로 손님들에게 주는 선물들도 비싼 물건일 필요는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빌보의 백십일 번째 잔치에 초대된 어마어마하게 많은 호빗들이 모두 비싸고 훌륭한 선물을 받은 것이 놀라웠던 것입니다. 톨킨 교수는 이 편지 속에서 호빗들의 생일 풍습 말고도 호빗들의 결혼식과 유산을 물려받는 규칙까지 설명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소설 속에 이 설정들을 넣지 않은 이유는 안 그래도 긴 책이 더욱더 길어지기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스토리에 굳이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이었죠. 소설 반지 원정대에서 호빗들이 생일에 선물을 손님들에게 나눠주는 풍습이 언급된 이유는 나중에 그것이 빌보의 대사에 반영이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선물을 많이 나눠주면 반지를 포기하는 것도 쉬울 것 같았다고 말한 부분 말이죠. 반면에 스미골이 자신의 생일 선물로 반지를 달라고 하는 이야기는 간달프가 프로도에게 해주는 이야기입니다. 간달프가 호빗인 프로도에게 호빗의 생일 풍습을 설명하는 것도 우스운 일이기 때문에 리바리안이 선물을 받기도 한다는 사실은 소설 안에 없는 것입니다. 톨킨 교수의 가운데 땅은 어마어마하게 거대하고 장엄한 대서사시로 유명합니다. 그러나 더욱 놀라운 것은 그 가운데에서도 호빗들의 생일 풍습 같은 시시콜콜한 설정들까지 세밀하게 짜여져 있다는 점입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